자 휴라도 너무 좋죠 목소리가 음, 삼성은 너무 많아서 원하시는 것만 봅시다 이거 삼성까지 다 볼라면은 밤샐 것 같아서 삼성 원하시는 것만 봅시다 아 삼성용 좀 많아야지 그리고 삼성은 아직 전직 시스템이 추가가 안 됐네 전직 없어요 자, 삼성 추천을 많이 받은 순으로 천천히 할게요. 자, 이 찔러는 한국 찔러를 이길 수 없어서... 아이, 그쵸? 원래 이게 정상적인 건데, 한국 찔러가 이상한 건데... 야, 야 근데 삼성인데도 되게 비싼 성우 쓴것 같다. 병인 배치에 토끼! 나 아, 이 뭐가 탈락이야? 되게 좋구만. 인 되게 좋구만. 무나 아, 찔러 좋구만. 이 공격! 인 배치에 공격기! 너무 정상이. 원하시는 게 이게 아니었죠? 오늘 이게 아니었죠? 에이. 너무 비싼 성우로 쓴것 같은데 에이. 아까 많이 요청했던 라스 라즈? 내가 상대になって야 해. 니가 사나이잖야 주인공이라고 좀 신경 썼네. 막혀る뭔가. <목소리>

딱 그냥 전형적인 주인공 목소리 음네다 봤어요 다 봤는데 이따가 원하시는 거한 번씩 다시 틀어 드릴게요 자 삼성 또 누구 보죠? 아까 누구 있었지? 자 우리 어 군휴스는 봅시다 군휴스 할수 있는 걸할것만오 기억해 이이 기사마와 지문을 기메를 몬다. 그냥 전형적인 삼성, 너이코에 테미로. 겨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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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전형적인 삼성, 미로, 센노와사우내기 때, 있다, 고, 다 군토 받고요 아 유, 유피네 이따가 볼게요. 휴라두 자 휴라두 너무 좋죠 목소리가? 어? 이즈마디 뭐~ 시타오 뭉이 되어 전력 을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 持てる力を出し切ります。いつまでも下を向いていられません。フラトが너무좋아。さあ、畳みかけますよ。はい。全力を尽くして戦いましょう。ちっちゃ。恩恩主人公ねここからです。いつまでも下を向いていられません。持てる力を出し切ります。全力を尽くして戦いましょう。 <laughs> 진짜 스님 <순이> 같다고요. <laughs> 목소리는 주인공급인데, 자, 어, 많은 성원을 받았던 리코리스리코리스이다 아, 우리의 예상을 벗어난 그런 목소리인데.

생커덤. <laughs> 정으로 오세요 느낌이 아니에요. 그이마오 피겨금도 정상적일 까요 그냥 그무시 그, 그 맛이 아니죠. 그렇게 목소리가 좋다던 어, 미스티 한번 들어봅시다.

<laughs> 귀신 나올 것 같아. <laughs> 자, 또, 우리, 루리나. 리이 오, 어 휴. 팜, 니, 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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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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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laughs> 찔러 넘는 게 없죠. 찔러 너무 훌륭하니까. 아. 야, 이거 일본 성우들은. 너무 정석적으로 녹음했어요. 코로 보스랑 퍼지스 말고 너무 정석적으로 녹음했다. 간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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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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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길을 잃지 않을 거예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네, 길 잃지 않은 거 없고요. 음, 삼성은 또 누굴 보지? 스펜, 스펜, 어딨냐? 자.

한국 삼성들은 다좀 약간 좀 별론데, 일본 삼성들은 대충 한게 없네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셀. 삼성을 버리지 않았어요. Samsung, p o i s h n a s a u n なな攻撃…準備完了。そっちちゃう。こっちやって。手加減せえへんからな。さきにいちゃもんつけてきたんそっちやし。もうええし。やんのやったらはよかかってきよ。ほこもそ소리ね。こい탑급이에요거의…탑급こい요

もう諦めなさい。私の矢はどの敵を撃てばよいのでしょうか？隙を狙います。どの敵から倒せばよいのでしょうか？今は慎重にやらないと。私の矢はどの敵を撃てばよいのでしょうか？今は慎重にやらないと。どの敵から倒せばよいのでしょうか？<laughs> 자, 아, 삼성 또 누구 볼까요? 어, 얼추 다본거 같은데, 아, 사마의 가르침 볼까요? 사마의 가르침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심 팔스 르나? 아, 무 난하네. 자, 가지 미요. 야, 좋은데 심 팔스 르나?

スコシン어디タイですがタタコエあサムソンド。やっジュンビはデキマスター。テチですが戦います ジョンでよ準備はできました避ける暇なんてあげませんよ <laughs> 少し眠たいですが戦えますこれで終わらせてあげましょう準備はできました <laughs> <laughs> 少し眠たいですが

ここは楽なので任せてください分かってますよああ、楽ちん楽ちん文句はないですよ仕事ですしえー、っと巻きでよろしくですあー근데이거목소리만들으면은누가성인安全第一でお願いしますよ누가5성인ここは楽なので任せてください장난아니네 진짜 대충한 게 없네요. 진짜 하나같이 우리 그 대충하는 친구들 급이 없어요. 다들 진짜 열심히 녹음했어. 우타에별 개수 보고 녹음한 건 아니겠죠? 나야에 나리そうだね. 야. 나중에 듣게 해 줘.

네 안녕하세요. 한두세 명만 더 삼성 보고 어, 원하시는 거 한번 다시 볼게요. 누구 하면 재밌을까? 아루엘. 싸우는 건 내가. 이할 이거... 거야 アルエルシダ 、네 、ミナタエガ、ワタシノヤカメデスカナダディアオマモリスマスタタカノワタシダアウエディウリハンルガルダダングワテオタノゴガ、ワタシノヤカメデスケロンカキビョンモクソリガキビョンはクソリガンオケロン

一番輝くように <いや S 2> 魔法も数学として捉えることができるのよ진짜곡많이썼ったあ,あなたにはこの戦いの答えがわかりますかアジェリア목소리가아주훌륭해요대충하지않았어요

된 친구가 누구 있지? 아 아이테르 아이테르는 봐야죠 아, 아까 월광아이테르랑 목소리 똑같아요? 아니, 이렇게는 돼야지 그래야 남캐인지여캐인지 구분이 되지 この王冠に始めよブ、僕がみんなに希望を示さないと僕がしっかりしないとジョブ、ジョいてる大丈夫僕がいるよほら立ジョブ、ジョブ、ジョブ、んョブ、ジョブ、ジョブ、ジョブ、 뭐 너무 많아서 다볼 수는 없는데 한 제가 궁금한 애들 몇개좀 봅시다. 무카차랑 왕궁 군이병이랑. 어? 가가뜨 군노가 야. 그래. 오레노 치카로 미세테야루세. 무카차한테 이렇게 신경 썼다고? 어래 어? 응? 가가뜨 군노가 그래. 오레노 치카로 미세테야루세. 나무 뛰는 가 가가 게는거가 설동님이 좋아하시겠다. 의 힘을 보여 주인공이 <웃음> 주인공급이죠? 왕궁병사, 킹궁병사. 敵を通すわけにはいかないああ、ただタラノル王国のために身を尽くすのみこれ主人級だ敵を通すわけにはいかないかかってこいただタラノル王国のために身を尽くすのみこれで終わりだ敵を通すわけには行かないおー音を通かないかかってこい 가다 다람오르王国のために身を尽くすのみ건 오해를 받는 것처럼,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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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를 받는 것처럼, 오해를 받 生意気な奴だないや。やい。二度と逆らえないようにぶっ潰してやるや。いやい。<laughs> ああ。女神教に対抗しようなんて。生意気な奴だな。エノクあんて、いろんさんをんだ後。この俺 <laughs> に立てつくとは、いい度胸だな。<laughs> 二度と逆らえないように、ぶっ潰してやる。

삼성 다본거 같아요. 다본거 같고. 음, 봐야 될 친구는 다본거 같고. 마지막 카마에노즈까지 보고 어, 삼성 맞출게요. <laughs> <고나고나게 하는> <laughs> <laughs> 殺コロスティアル。お前らをくだいて、コナゴナにしてやる。コザカシー。キいーランナー。カキビョン、コロスティアル。ポロボロダー。ボロボロ、ボロボロお前らを砕いて、粉々にしてやる。覚悟しろ気にニらない殺してやる小賢しい 오마에라오 쿠다이에 코나고나니 스티애르 목소리만 바뀌었는데 캐릭 자체가 틀려 틀려본 느낌이예요 어 도끼병 목소리가 없을텐데 일본 서버니까 넣어줄 수도 있죠 <놀람이> 어 있네 <놀람이> 있네 <놀람이> イダイナカミワ、イツモワレワレトトマニイダイナカミワ、イツモワレワレトトマニハラバカイリオスキュアイツモワレワレトマニカミサマガオイカリカイツモワレワレトマニ

다본것 같고 음, 마지막으로 필리스만 한번 보고 마칩시다 <목소리> 야 좋아 <목소리> 야 필리스 목소리 좋은거 봐 <목소리> 명령이라면 다음은 <목소리> 누구다 <목소리> 다음은 누구냐? 시다가오. 명령이라면훌륭 야. 다은누하네